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팝콘 시뮬레이터를 해볼 거예요. 구독! 오, 팝콘이 마구마구 튀겨져 나가고 있어요. 제 프라이팬에서 옥수수 콘도 없는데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오, 요건 새로운 팝콘인가요? 색깔이 조금 노릇해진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떤 곳일까요? 이거 당연히 팝콘을 많이 만들어서. 오, 여기는 basic, epic, mega. 팝콘들이 업그레이드 되나봐요. 그렇군요. 요거 잘할 수 있지. 선물들을 받아야 해. 여기 잘 챙겨주면 금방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. 요것도 살짝 핑크색이 된 건가? 오, 금방 보라색도 얻을 수 있잖아. 여기선 배틀을 하는 건가 봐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제가 클릭을 하는 건가요? 오, 제 팝콘을 마구 먹고 승리를 하다니. 아, 저는 팝콘을 만들고 오오오오 <laughs> 저 뉴비 친구는 먹어치우나봐요. 아, 그렇군. 일단 승리수가 있어야 하니까 계속 배틀을 해야 할까요? 여긴 좀 더 강하려나? 전 514개인데 열심히 만들어보자. 오, <laughs> 다 못 먹는군. 역시 클릭을 하면 제가 더 빠릅니다. 먹어봐. 많이 먹으라고. 이 누르는 거에 따라서 제가 팝콘을 만들어내고, 오, 상대 친구는 먹는 거니까 제가 팝콘을 많이 만들어낼수록 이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야 하니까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차이가 많이 나나? 오, 엄청나잖아. <laughs> 팝콘 귀신이다. 팝콘을 엄청나게 많이 드시는군요. 저기 당연히 또 에그가 있으니까 펫을 달아봅시다. 요거 살 수 있죠? 과연 어떤 펫이? 오, 멍멍이. 제 펫인 줄 알았더니 친구 펫이었네. 저는 멍멍이가 하나 생겼고 하나 더 뽑아보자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이번에는 오, 또 멍멍이. <laughs> 똑같은 거 나왔잖아. 그러면 일단 팝콘 업그레이드 해주고 팝콘을 계속 튀기면서 꽤 높아졌는데 여긴 3.1K까지 돼야 된다고? 그래도 겨뤄봅시다. 이제 저 팝콘 많이 만들 수 있어요. <laughs> 그렇지. 만들어보자. 이게 승리수가 있어야 펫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. 오, 좋아. 핑크색 팝콘이구나. 이제 또 펫을 달아볼까? 팝콘 색깔이 여러 가지니까 예쁘다. 여긴 열려있는 알이네. 이번엔 어떤 게 나올까요? 과연? 오, 퍼플 바니. 이것도 <laughs> 45% 확률이죠. 좀 좋은 거 주세요. 다음은? 오, uncommon. 이건 좀 괜찮은 건가? 아, 35%? 그래. 아이, 살 수 없네. 펫을 바꿔 달아줍시다. 제일 좋은 걸로 달아주면 6배. 오, 6배로 해야지. 아직 <laughs> 엄청 낮구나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펫이 얼마 없습니다. 하지만 열심히 팝콘을 만들어서. 저 마지막 알은 <laughs> 농부처럼 생겼네. 옥수수를 재배하는 농부였을까요? 여기 팝콘을 계속 계속 만들어서 레벨을 높일 거예요. 아, 이거 재생성 여기도 있네. 재생성되면 좀 더 빠르게 팝콘 만들 수 있는데. 여기 팝콘 <laughs> 친구들이 엄청 많네. 오, 좋아요. 여기저기 팝콘이 마구마구 튀겨지고 있어. 그리고 팝콘도 업그레이드 되니까 색이 엄청 예쁘네요. 오, 너도 굉장히 빠르게 팝콘을 튀겨내는군. 팝콘 좋아하시나요? 저는 그쵸, 영화관 갈 때 팝콘을 안 먹을 수 없지. 저는 캐러멜 팝콘 좋아합니다. 그냥 팝콘도 맛있지만 캐러멜은 둘 다 섞여 있으니까 대결해보시죠. 오, 나도 팝콘 먹고 싶어. <laughs> 많이 많이 만들어줘야지. 오, 어떠신가요? 맛있나요? 오, 엄청 이기기 힘들잖아. 조금만 더. 오, 승리! 제가 이겼습니다. 팝콘을 많이 만들면 먹다가 <laughs> 지치시는군요. 적당히 먹어야지. 영화 볼 때는 안 먹고, 오, 알을 까면 뭐가 나올까요? 이번에도 uncommon이네. 좋은 펫이 안 나오잖아. 이거 다시 태어나면, 오, 좋아. 팝콘이 0이 되는구나. 그래도 좀 더 빨라질 거예요. 와, 13배야. 그럼 다시 팝콘 수를 늘려봅시다. 순식간에 늘어나잖아. 여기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, 오, 꽤 많은 게 필요하군요. 이 구석에서는 뭐 하는 거지? 아, 여기 있으면 팝콘이 튀겨져서 저한테 다 들어오는 건가? 바나나다. 뭐야, 여긴 뭐 하고 있는 거죠? 왜 프라이팬이 없지? 팝콘을 안 만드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나? 다시 대결입니다. 클릭! 오, 엄청 빠르게 먹잖아. 아, 아직 <laughs> 충분히 높아지지 않았군요. 아, 이럴 수가. 다시 태어났더니 져버렸네. 아니야, 이제 조금만 더 키워서 다시 싸워보겠습니다. 이 마지막 셰프는 또 엄청나잖아. 이제 이길 수 있어요. 팝콘을 마음껏 <laughs> 만들어주지. 승리! 좋아. 마지막 셰프는 프로군요. 제가 열심히 팝콘을 튀기겠습니다. 오, 마구마구 튀어오르고 있어. 한 번 더 태어나고, 이게 다시 태어나도 속도가 엄청 빨라지기 때문에 더 유리합니다. 더 길게 봤을 때는 이번엔 너무 낮나? 역시 <laughs> 다 먹어치우는군. 다시 태어났을 때는 낮은 친구들과 겨뤄야 합니다. <laughs> 충분하지. 요거 승리수 채워서 셰프님께 도전입니다. 제가 만들 거예요. 오, 엄청 빨리 먹잖아. <laughs> 이럴 수가. 이 뒤쪽에 굉장하군. 제 대결 상대들이 여기서 팝콘을 먹길 기다리고 있어요. 다들 팝콘을 엄청 좋아하나 보다. 만들어준 걸 마구마구 먹고, 오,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뽑아보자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이번엔 어떤 걸까요?
우와, 레어! 오, Swan? 이건 새인가요? 봐보자. 선물도 받고 몇 배나 되려나 궁금하네. 여기 팝콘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펫을 열어보면 와, 17배! 아, 뭐 썩 대단하진 않지만 <laughs> 그래도 엄청 높다. 여기저기 팝콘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. 이 팝콘도 돌아다니면서 주울 수 있어요. 보라색, 핑크색 다 예쁘네. 다시 대결입니다. 도전! 팝콘을 마구마구 만들어내겠어. 구름 같기도 하고. 오오오, 승리! 아, 좋아. 승리수가 엄청 많이 차네요. 역시 대장은 달라. 오, 이렇게 625개씩 얻어서 여기 넘어갈 수 있겠지? 괜찮나요? 이제 조건을 오, 만족했어. 여긴 어디지? 오, 추워. <laughs> 여긴 눈밭이네요. 오, 눈사람이 있잖아. 대결해보죠. 오, 엄청나게 빨리 먹는다. 여긴 또 <laughs> 레벨이 한참 높아졌나봐요. 그렇군요. 팝콘을 또 많이 만들어야겠군요. 여긴 <laughs> 알 수 없는 보스들이 많잖아. 여기 프로 단계는 진짜 높네. 여기 에그도 뭔가 멋있어. <laughs> 눈사람이 녹아있잖아. 여기 추운 곳이 아니었나요? 팝콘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열심히 만들어서 다시 도전해봅시다. 오, 이건 뭐야? 초코인가? 색깔이 바뀐다. 뭐야? <laughs> 뭔가 탄 거 같기도 하고 초코를 입힌 거 같기도 하고 색깔은 하얀 게 더 예쁜데? 다시 대결이다! 만들어줄 때 내가 만들고 있는 팝콘을 만드는구나. <laughs> 다음 상대랑도 도전해볼까요? Teenager. 오오오, 역시 <laughs> 행복한 표정으로 쓰러지네. 팝콘을 먹는 게 기분이 좋았겠죠? 제가 더 맛있는 팝콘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여기도 열어보자. 과연 누가 나올지. 오, 이번에도 common. <laughs> 레어는 잘 안 나오는구나. 그래도 배수가 엄청 많지 않을까요? 우와, 29배. 엄청나잖아. 이 정도면 문제없지. 다시 한번. 좋은 거 나와라. 오, 뭘까요? 오, uncommon. 두 번째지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그래도 똑같은 거 안 나왔네. 좋아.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다시 달아주고 가보자. 여기 알도 엄청 멋있어요. 승리수를 채워서 두 번째 알도 열어볼게요. 이번엔 좋은 거! 제발! 뭐가 나올까? 우와! Legendary! Snowman! 엄청나군요. 여기 오, 배경이 눈이었는데 스노우맨이라니. 108배예요. 좋은데? 역시 <laughs> 행운의 뽑기였습니다. 여기도 팝콘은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걸까요? 계속 초코만 만드는 것 같은데. 오, 다른 친구들도 초코를 만드는 건가? 색깔이 다양하지가 않습니다. 다시 태어날까? 몇 번까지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? 오, 팝콘이 엄청 많았잖아. <laughs> 열 몇 번이나? 우와, 16번 다시 태어났어요.
그래도 금방 높아지겠지? 아, 이 왜 팝콘 수가 많이 안 늘어나나 했더니 제가 펫을 안 달고 있더라고요. 펫이 어디 갔어? <laughs> 펫 다 달아주세요. 3개 다 달아야지. 어쩐지 계속 대결해도 <laughs> 지더라고요. 이게 무슨 일인가 했더니 펫이 없었네. 다시 대결할 수 있게. 이건 홀리캣은 뭐지? 이건 몇 배인지 궁금하다. 가보자. 제 펫보다 많을까요? 홀리캣 50배잖아. 그럼 바꿔 달아야지. 베스트로 구성입니다. 그래, 제일 좋은 걸 달고 <laughs> 있어야지. 그래야 엄청나게 빨리 늘어납니다. 아까 옆에 여자친구랑까지 대결해봤죠. 이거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될 거야. <laughs> 역시 저의 승리입니다. 팝콘은 내가 엄청나게 빨리 만든다고? 받아라! 팝콘! <laughs> 행복한 표정. 저기 미키마우스 머리띠한 친구도 이길 수 있을까요? 인플루언서네. 인플루언서와 대결입니다. 여기? 저 모자는 뭐야? 팝콘 바뀌었다. 이게 캐러멜일까요? 오, 많이 만들어! 이겼다! <laughs> 좋아. 상대가 안 되는군. 역시 엄청나게 많이 다시 태어나고. 여기 벽에 이게 더 많이 높아지는 건가? 근데 팝콘이 안 보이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렇죠. 팝콘이 막 튀겨져서 나와야 재밌는데 안 되겠군. 저는 밖에다 튀기면서 팝콘을 모으며 달릴 거예요. <laughs> 아무리 달려봐야 <laughs> 안 되지만. 오, 이 멋진 에그에서는 뭐가 나올까요? Common! 그래도 알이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더 좋은 거겠지? 배수를 보자. 아니네. <laughs> 60배밖에 안 되잖아. 레전더리가 훨씬 좋네. 역시 괜히 레전더리가 아니었군. 좋아, 좋아, 좋아. 팝콘을 마구마구 올려서 다음 대결도 해볼 겁니다. 다시? 꽤 빨리 높아지는 건가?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하지만 떨어진 팝콘도 모두 주워 담고 갈 겁니다. 이게 많이 모여야 바뀌니까. 이게 먼지 색깔인데? <laughs> 약간 캐러멜 색깔 같았는데? 아니네. 구름 같네. 알을 하나 더 사봐야지. 좋은 거 나와라. 제발! 오, common! 이럴 수가. <laughs> Common이잖아. 괜찮아. 그래도 바꿔줘야지. 비슷한가? 똑같은가? 그렇네요. 60배가 똑같으니까 그대로겠네요. 바뀌질 않는군요. 팝콘을 열심히 만들면서. 깜짝이야. <laughs> 얼굴이 사과였어. 얼굴이 없어서 깜짝 놀랐네. 다른 친구도 있구나. 이 구름 같은 팝콘은 무슨 맛일까요? 맛은 안 나와 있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. 오, 다시 <laughs> 초코색으로 바뀌는 건가? 50배? 굉장하군요. 이 안쪽에서 안 떨어지게. 바닥에 떨어진 것도 많이 없어. 친구들이 많아야 팝콘도 많이 만들어지는구나. 얘들아 빨리 <laughs> 승리수를 채워서 넘어오라고. 여기 아까 미키 인플루언서까지 해봤고 이분이랑도 대결입니다. 어어어어어 엄청난 속도로 먹잖아. <laughs> 굉장하네. 그래도 제가 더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? 오, 클릭 클릭. 차이가 많이 났었나? 저의 승리입니다. 팝콘을 더 빨리 드세요. <laughs> 이제 마지막 프로만 남았어. 조금만 더 만들면 되겠죠? 이 핑크색 알도 열어봅시다. 좋은 거 나와라. 두구두구 뭐가 나올지. 오, 바닐라캔. Common이잖아. <laughs> 그래도 높지 않을까요? 봐보자. 81배인가? 이 150배는 또 다르잖아. 그렇군요. 레전더리가 엄청 좋은 거네. 하나 더 뽑을 수 있을 때까지. 그럼 팝콘을 계속 튀겨야겠죠? 이 마지막 대결 상대랑은 만들어보자. 열심히 클릭해도 오! <laughs> 너무 빨리 먹잖아. 마지막 보스까지 대결할 수 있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